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 분석 정보 중 하나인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의 유튜브 채널을 분석하기 위해 유튜브 스튜디오의 평균 시청 지속 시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대시보드에 접속합니다. 유튜브 채널 분석으로 이동하기 위해 왼쪽 메뉴에서 분석을 클릭합니다. 채널 분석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페이지를 내려 이 기간의 인기 동영상 영역까지 이동하겠습니다. 기본으로 지정되어 있는 기간인 지난 이십팔 일 동안의 동영상 리스트가 조회수 기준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표시된 항목에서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영상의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사십오 퍼센트가 넘어간 영상이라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들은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시간을 두고 가만히 두면 떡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 중 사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영상들을 분석을 해서 앞으로 만들 영상에도 적용한다면 시청 시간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채널의 분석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